Have you 다른 ever met 브랜드에서 Miss 맡아본 적 Lindy? 없는데? She's a gal with the bright red hair. Now she stands out from all the rest. You know her anywhere. Well, she's mine. Yeah, she's mine. Well, I love that little girl with the bright red hair. Well, Miss Lindy, my Miss Lindy. Well, I love that little girl with the bright red hair.
나갈 준비 끝. 음... 블러셔랑 화장은 다 했는데 마지막으로 립을 바를 차례입니다. 요즘에 핑크핑크한 블러셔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모양처럼 돼 있는데 되게 이런 핑크핑크 연꽃? 청초한 연꽃이 떠오르는 약간 색깔이 은은하게 되게 예뻐요. 입술색을 좀 죽여야 되는데 요거 약간 핑크나 레드 계열의 립을 바르기 전에 톤 정리할 때 누드 립으로 되게 유용한 립이에요. 저는 립을 바를 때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 손맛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누드 톤으로 입술 톤을 정리해준 다음에 립까지 발랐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laughs> 자기, 나 립 컬러 어때?
찍고 있는 거야?
응. 나, 나 찍고 있어.
계속?
<laughs> 애벌레세요?
저리 가.
아니, 애벌레세요?
저리 가.
우종이는 맨날 제가 옷 입는 거 보고 자기 옷 골라서 맨날 맞춰서 입고 나가는 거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제가 먼저 옷을 입습니다. 이렇게 네이비 컬러의 티랑 이렇게 뷔스티에랑 이렇게 같이 입어볼까요? 아니면 이거 가디건을 입을까요? 스파 브랜드 쇼핑할 때 이거를 구매를 했었거든요. 약간 어, 린넨 원피스에 이거를 툭 하고 걸쳐줘도 되게 러블리하게 연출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뭐 브라운이나 아이보리 계열의 나시랑 팬츠랑 색감에 맞게 코디해도 진짜 예쁠 것 같아가지고 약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 느낌? 오늘은 뭔가 편안, 편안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한번 또 다른 옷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는 결국 옷을 <laughs> 그레이 컬러의 그냥 기본 <laughs> 반 롤업 해가지고 여기도 롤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닐 거예요. 그리고 블랙 컬러의 벨트랑 같이 코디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까만색 양말이나 그레이 컬러의 양말을 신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제 모자를 선택해야 되거든요. 이 모자를 쓸지 이 모자를 쓸지 고민이 되는데 지금 당장 쓰는 건 아니고 그냥 나중에 쓰고 싶을 때 포인트로 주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 컬러를 택할지 아니면 이렇게 이 컬러를 어, 쓸지 아니면 이 컬러를 쓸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자기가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어?
이게 조금 더 톤이 안정되어 보이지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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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이렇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laughs> 이제 오늘 향수를 뿌려야 되는데 아, 향수가 더 많아졌어요. 다 많아졌는데 향수는 보통 첫 이미지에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치는 요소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저는 향수를 진짜 다양하게 <laughs> 많이 소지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향수가 또 나타났습니다. 제가 향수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진짜 뭐 흔한 향이나 이 향 진짜 별로다 하는 거는 광고 다 뿌려친단 말이에요. 근데 또 마음에 드는 향을 또 찾았어요. 진짜 이거는 제가 요즘에 엄청 많이 뿌리고 다니거든요. 빠졌습니다. 이 향에. 바로 이 향수인데요. 오늘은 이 향을 뿌리고 나갈 거예요. 이거는 애프터블로우의 자스민 머스크 향이에요. 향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자스민 향과 그 머스크 향의 이렇게 오묘한 조화가 이루어지는 향이란 말이에요. 일단 딱 뿌렸을 때 향수 특유의 알코올 향이 없고 톡 쏘는 듯한 그런 향이 전혀 아니고, 그리고 되게 흔한 플로럴한 향이 아니에요. 요즘 사실 진짜 다 비슷비슷하게 향이 나와가지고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이었는데? 약간 그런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절대 흔한 향이 아니에요. 다른 브랜드에서 맡아본 적 없는 향? 음, 달큰한? 약간 그런 느낌의 향이 아니라 좀 시크하고 좀 청순한 느낌의 꽃향? 그리고 보통 꽃향을 맡으면은 제가 후각이 예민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살짝 느끼?
맡으면 맡을수록 약간 답답하고 느끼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런 쪽의 향이 아니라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향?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애프터블로우가 잔향이 좋기로 유명한 향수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이야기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이 자스민 머스크 향은 지금 계절에 뿌리기 진짜 딱 좋은? 아 맞다. 그리고 진짜 너무 신기했던 게 제가 저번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향수를 만들러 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만들었던 향이랑 이 향이랑 되게 비슷해요. 이 향이 좀 약간 내가 좋아하는 향을 좀 찾아가는? 진짜 내가 나한테 잘 어울리는 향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향을 찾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진짜 만들었던 이 향이랑 이 향이랑 좀 되게 비슷해가지고 느낌이 되게 비슷해서 좀 놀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 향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제가 쓰는 핸드크림이 이렇게 해야 있는데 애프터블로우에서도 핸드크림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게 자스민 머스크 향이랑 같은 향이거든요. 똑같은 향이에요. 근데 우선은 이 핸드크림을 발랐을 때 마무리감이 되게 뽀송뽀송하고 끈적임이 없어가지고 저는 좋았는데요. 실리콘 오일이나 인체에 유해한 안 좋은 성분 일곱 가지를 무첨가해서 만들어진 핸드크림이거든요. 편하게 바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퍼퓸 핸드크림이어가지고 발랐을 때 진짜 향이 은은하게 퍼진단 말이에요. 또 향의 지속력도 굉장히 좀 좋은 편이어가지고 향수 대용으로 쓰셔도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지금 핸드크림 단품은 자사몰에서 품절이어서 이렇게 카카오톡 패키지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패키지로 나오거든요. 진짜 이쁘지 않나요? 이거는 진짜 선물용으로 주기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축하할 일이나 선물할 일 있을 때 바로 카카오톡에서 선물하는 편인데 선물용으로 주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짜잔. 이거 예인이가 준 거래. 크림치즈랑.
구, 팔, 오, 사, 삼, 이, 씨.
근데 어제 영화 볼 때 추워가지고 담요 샀잖아.
어.
너무 돈 아깝다.
뭐라고?
오, 먹을래?
쩔어?
오,
아! 진짜 최악이다.
어떡해?
아!
아니, 그니까 입을 바짝바짝 벌려야지.
아, 자기가 포크를 떨어뜨렸잖아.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렇게 화를 내?
화낸 거 아니야. 최악이야, 그냥. 아니, 그리고 그럴 수도 있지가 하루에 한 번씩 이러니까 그렇지.
자꾸 뭐라면 나 운다.
최악이야, 최악.
나 우리 엄마한테 다 이른다.
최, 최악. The worst.
엄청난 소나기가 오고 차에 타자마자 해가 뜹니다. 해가 뜨고 있어요. 아, 비 냄새 완전 좋아.
Do you like 비 냄새?
Yes, I like. 커플.
아 그래? 데리러 안 가나? 지금 집인데. 지금 집.
그럼 이게 산미 있는 거네? 자, 이제 일을 해볼까나?
음, 제가 제일 감고 나왔거든요.
야, 은현이 머리 한 삼십만 원 쓴다. 아, 진짜?
근데 여자 근데 여자분들은 아예 길이 자체가 달라서.
머리가 핑크 됐어. 그래, 이거 섞어야겠다.
네.
와우.
근데 진짜 전이다. 그 바삭한 전이 아니라.
음, 맛있는데? 빨간색을 없애려고 해도 안 없어져.
근데 나도 그렇다. 나도 그래.
너도?
나도 빼도 빼도 빨간색이 나와.
나 이거 진짜 심하지?
어, 언니 진짜 심하다.
내가 블랙을 많이 했어가지고.
아, 그래서 그런 거래?
어, 이게 아무리 탈색을 해도 안 빠져. 내가 탈색 세 번 한 거라고.
떡꼬치 먹을래?
나 먹을래!
그러면은 이모 떡꼬치 세 개 주세요.
와우.
짜잔.
짜잔.
떡꼬치가 오백 원이면은 떡꼬치는 좀 비쌌어.
야, 진짜 너 용돈 많이 받았어.
와.
어머, 웬일이야. 학교 갈 필요가 없었어.
어.
너무 이쁜데?
진짜 이쁜데? 침대도 와.
야, 너무 이쁘다. 이거 어떡하냐?
알코올 살짝 날리시고 시향해보시면서 이제 여기 안내된 대로 만져도 보시고 읽어도 보시고 소리도 들어보시면서 이 향은 어떤 향인지 자신만의 그런 정의를 내려주시면 되세요.
음.
요거는.
오. 너무 예쁘다.
자, 오늘 먹고 뒤지는 거야, 님들아.
와! <laughs>
오늘 먹고 뒤지는 거예요.
예인이가 사온 와인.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왕땡투댕이.
우리 귀염둥이 센스쟁이. 인스타 사진을 남기기 위해 열정적인 언니. <laughs> 약간 구구도 아닌 것 같은데요?
느낌대로 저는 슬퍼해요.
너무 이상해졌는데요?
안 웃어. 맨날 웃을 때 나 막, 막 놀릴 때 웃음 그 저 특유의 있다, 나.
와, 맛있겠다. 짠, 너무 해피 데이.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하나, 둘, 셋.
셋. 엥?
엥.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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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둘, 셋. 언니. <laughs> 음.
괜찮아?
맛있어.
맛있지?
응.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아, 진짜 다행이다. 우와.
맛있지?
응, 언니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아, 분위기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언니 덕분에 고마워.
응.
오늘 운전하느라
난 뭐 없잖아.
응.
음.
아니지. 우리 만난 게
왜 끼리끼리 다 만나는 거야,
끼는 사이언스야.
어.
맞아.
음. 그리고 막 뭔가 알을 말했어도 나의 의도를 잘 알아줘.
어.
그냥 남들이 모르는 사람을 봤을 때는 쟤 왜 저렇게 말해? 이럴 수 있는데 우리는 그냥 다 장난으로 넘기고.
<laughs> 맞아.
근데 그것도 티키타카가 좋아. 딱 사진 찍을 때 사진 찍었다가
맞아.
얘기할 땐
아, 맞아.
근데 딱
어.
얘기했다가.
얘기했다가 먹을 땐 딱 먹고.
<laughs> 우리 너무 꺼져 있지 않나?
아, 그니까.
어?
웃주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어.
<laughs>
이거 막 했는데 이거 사투리 아닌데?
아니야, 언니 사투리야.
아니, 아니, 방금, 방금 얘기한 거랑 달랐어.
아까랑 다르지? 난 일할 때만 딱 써. 증명 못하니까 맞출 수 있어.
우리 문 살짝 열까?
어.
서울은 주차가 문제야.
고객 버섯 추가하면 정말.
가자. 아까 언니 차 한 바퀴 더 돌았지? 안녕, 서울.
따라라람땀. 신발이 왔습니다. 드디어 이 주 넘게 걸려서 온 나의 슈즈. 예쁘다. 여름에 신으면 엄청 예쁘다고. 얘 뒤에도 엄청 푹신푹신하고 아주 아주 예쁩니다. 오늘의 룩! 저는 카이스 샌드위치에 왔습니다. 친구가 오자고 해가지고 지금 친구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음, 요즘에 마스크를 안 끼고 그냥 가니까 너무 살 것 같아요. 선물. 손톱, 손톱 컬러랑 깔맞춤이 잘 어울리네. <laughs>
이거 혹시 내 오늘 뜯어볼 수 있는 거 맞나?
왜 이렇게 엉성한데?
음, 와우.
와우.
와.
<laughs>
근데, 와우.
찰떡인데? <laughs> 아, 이거 진짜 예뻐. 한번 골라봐.
어, 와.
짝짝짝. 짠. <laughs> 신발 귀엽지 않니?
신발, 이 정도면 양말을 신은 거 아이가?
야, 귀엽지 않니?
신발을 거는 수준이다. 신발을 거는.
<laughs>
걸려있네, 발이.
책을 보러 왔습니다. 우리 오늘 푹 자가지고 얼굴 핵 부었어. 자기 그거 같아. 포켓몬스터의 우추봉. 우추동? <laughs> 네, 똑같은 표정 지어봐. <laughs> 화장을 합니다. 여름에는 가볍게 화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잡티 가려야 되는 부분 아니면 피부가 좀 깨끗하게 보여야 하는 부분에만 이렇게 컨실러를 칠해줍니다. 기다려줘, 굳혀줘야 돼요. 다음 립스틱 바르기 전에 립밤을 발라주고 다른 곳부터 먼저 화장을 해야 해요. 솔로 눈썹 결을 정리를 해주고 어? <laughs> 예준이를 우리가 실물 영접했습니다. 아무튼 너무 귀여워가지고 우종이는 그때 본 이후로 예준이한테 푹 빠져가지고 하루 종일 예준이 영상만 봐요. 맨 처음에 예준인 줄 몰랐는데 어떤 애기가 아빠 <laughs> 고기 먹는 거 보면서 나도 달라고 아! 아! 이러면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예준이었지.
응.
진짜 귀엽다 하면서 그거 있었는데.
예준이
그 겉에 부분은 컨실러 안 한 그쪽은 진짜 얇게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펴발라요. 그러면은 훨씬 여름에 피부 표현이 더 얇게 되고 무너짐도 예쁘게 되더라고요. 여름에는 땀도 많이 흘려서 안 해도 되는 부분은 최대한 안 하는 되게 얇은 피부 표현이 됐습니다. 약간 제가 코랄코랄하게 화장을 할 때는 이 블러셔를 쓰거든요. 롬앤 건데 되게 가루도 입자가 고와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먹어요. 내 피부? 그냥 내 혈색 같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발색이 돼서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진짜 복숭아 피치 같은 느낌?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피치피치한 느낌 들지 않나요? 이거 제일 진한 컬러 있잖아요. 아이라이너 브러쉬로 그냥 끝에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빼는 느낌? 이렇게 살짝 빼주면 눈매가 되게 그윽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깊어 보이고 저는 여기 밑에 부분부터 먼저 해주고 나스. 처음에 약간 입술 색 잡기 좋은? 이렇게 됐는데요. 이게 다음 컬러 바르기 전에 입술 컬러를 좀 낮추는 용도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맥 구백이십팔 번 컬러예요. 이제 머리를 해야 되는데요. 머리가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진창이면 엉망진창인 대로 하면 되지. 아 근데 진짜 고민인 게 앞머리가 벌써 이만큼 길었잖아요. 지금 또 앞머리를 또 자르고 싶은 욕망이 스물스물 또 올라온단 말이에요. 주위 사람들은 거짓말 안 하고 반틈은 잘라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반틈은 자르지 마. 반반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애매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머리는 딱 뽕이 중요하거든요. 어차피 밑에는 머리를 따을 거라서 위에 뽕이 중요해요. 열을 충분히 식혀줍니다. 이렇게. 음, 보이시나요? 뽕이 조금 살았죠? 이렇게. <laughs> 바로 살았어. 그 다음에 반대쪽도 섹션을 세 개로 나눈단 말이에요. 머리를 빨리빨리 따서 나가고 싶어. 밑에 머리 자연스럽게 고데기요. 오늘은 뭔가 꼬불꼬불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빠글빠글하게 해줘야지 나중에 나갔을 때 덜 풀려요. 옆머리도 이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고 그다음에 이거 옆머리도 똑같이. 옆머리는 이건 어차피 넘길 머리여서 그다음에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막 흐트러줘요. 이렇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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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옆머리도 뽀글하게 끝!
저 용심이 수제비 하나만 더 주세요.
저희 하나 추가해드릴까요?
네.
진짜 추가해야 돼.
알았어, 너 다 못 먹기만 해.
먹을 수 있거든.
꾼, 꾸녕 날 줄 알아, 아주.
뭘 꾸녕이나.
양 보고 시키라 했더니 굳이 우겨가지고.
와, 고기다 고기.
어? 너 시키면 언제 뭐 맨날 다 남기고 그러더니.
아, 그래?
방금 또 흘릴 뻔했어. 술을 먹지 마. 원래 한 번에 고기를 왕창 까라고 까는 게 땀이야.
이거 여기 딱 위에 딱 잡고 뜯으면 잘 뜯, 잘 뜯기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응. 근데 오늘은 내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그냥 다 못 먹은 거지. 내가 컨디션이 좋았잖아? 그럼 이거 완전 그냥 롤리. 두 개 원두 같은 거야? 아, 다른 거네. 나 이거
뭐?
카테멜라. 인도네시아 맛있어. 맛있는데 오늘은 적당히 살짝 산미 있는 걸.
응.
아, 오늘 날씨 짱 좋아. 근데 view도 진짜 좋다, 그치?
응.
<laughs> 표정 봐. 더워가지고. 내 신발 오랜만에 컨버스 신었어. 카시나?
가시.
귀엽다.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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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맛있겠다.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운데?
호들갑은?
아, 진짜 뜨거워. 호들갑이 아니라.
음.
여기 찐빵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와, 진짜 맛있는데?
콩 맛있어?
응. 하지 마.
밥 먹는다고 찐빵 못 먹게 해가지고 심술 나가지고 <laughs> 어? 심술이 아주 나가지고 벨트 풀고 있는 거. <laughs> 심술 뭐. 밥 먹기 싫어?
응.
찐빵 먹고 싶어?
응.
그래도 저녁은 먹어야지.
응.
장모님한테 혼꾸녕 날래?
응.
심술 잔뜩 나가지고.
토마토 베이글을 시키고 너무 맛있어서 시금치 베이글을 시켰어요.
어, 뭐야? 왜 운전 중이야? 아, 알았어. 콩 맛있어?
응.
시금치 맛은 별로 안 나네. 그냥, 그냥 빵 자체가 맛있다.
향이 나잖아. 응. 아, 여기가 진짜 베이글 맛집이네.
아, 근데 이거 여기 크림치즈 진짜 맛집이다. 짜자잔. 피렌체, 빈, 스위스.
스위스도 빨리 해야 되고 오스트리아도 빨리 해야 해.
일단은 스위스 숙소부터 해야 돼. 여기 하기로 했잖아, 여기.
오, 그 사이에 후기 하나 더 들어왔는데 한국 사람이야.
지금 당장 예약해.
근데 나 그때 짐 어디 맡겨놨던 데가 있는 것 같아. 루체른에 아마 기차역 이런 데.
근데 루체른의 호수가 진짜 예쁘대. 그래서 나는 호수에서 뭔가 피크닉을 만끽하고 싶다고.
그럼 루체른에 하루, 하루 자도 돼. 와, 씨, 핵 비싸.
그린델발트에는 그 정도의 돈을 투자할 가치가 있다면서.
응. 뭐 커피 시켜놔 줄까?
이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니면 뭐 베이글 먹을래?